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덕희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아주 따끈따끈한 정보가 있는 1급 비밀, 행운의 정보가 있는 그런 시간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직공패스, 직업상담사와 공무원을 합격 패스하는 카페, 직공 카페죠. 여기서 여러분들은 이제 궁금하실 겁니다. 2023년도 시험 대비 오리엔테이션. 교수님, 2023년도는 필기시험 안 보지 않나요? 시험 없어지지 않았나요? 인적성으로 보지 않나요? 이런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리엔테이션을 준비했습니다. 2023년도 필기시험의 예상 일정, 필기시험을 왜 보는지 그런 안내 말씀드리고요. 합격 전략, 또 필기 공부 방법, 또 인적성은 무엇이며 면접 준비는 어떻게 하며 뭐 이런 내용들 여러분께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미리 말씀을 드리면요. 한국산업인력공단 큐넷 공지에 보게 되면요. 2023년부터 인적성으로 본다 이렇게 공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기관들이나 인적성 과정을 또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요. 돈 벌어 먹으려고요. 그래서 뭐 20만 원, 30만 원도 만듭니다. 이거 돈만 날리는 거예요. 인적성 검사는 말 그대로 그냥 쉽게 말하면 경력직 뽑는 겁니다. 경력직 추가 모집이에요. 경력직 추가 모집을 인적성이라고 살짝 말을 돌린 겁니다. 즉 경력자 뽑는 거기 때문에 이런 과정 공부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어요. 돈만 날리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런 문구 갖고 뭐 인적성 과정 그래서 뭐 또 돈 벌어 팔아먹는 사람도 있거든요. 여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 끝나고요. 한번 큐넷 들어가 보세요. 직업상담원 고용노동부 무기계약직 보게 되면요. 공고 밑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단 인원을 많이 뽑을 때는 필기시험을 본다 이겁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인원 많이 뽑습니다. 이 시대는요. 직업상담사, 직업상담원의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말이죠. 직업상담은 AI, 기계가 못하는 겁니다. 대체 상품기가 없습니다. 사람이 독점입니다. 계속 인원이 늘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인간이 인간 사회에서 인간 사회의 이 변천사를 보게 되면요, 직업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특히 점점 죽을 때까지 평생 동안 직업과 진로가 필요할 때입니다. 그래서 인원이 많이 필요하다라고 봐서, 인원이 많이 필요하면 필기시험은 당연히 보는 거죠. Example, 예를 들면 2020년도의 인원은 각 지청에서 직업상담을 뽑을 때 10명 뽑아요. 10명, 전국에서 10명 뽑는데 이걸 많이 뽑는다고 하는 거예요. 10명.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 이 전국에서 10명 뽑을 때도 시험 보는데 이걸 많이 뽑는다고 그래요. 그러니 10명 이상은 해마다 뽑겠죠. 그러니까 필기시험은 100% 보는 겁니다. 인적성은 뭐예요? 경력직이라고 했죠. 경력직은 예를 들면 이겁니다. Example, 대전지청에서 한 명의 인원을 뽑아야 된다. 근데 한 명 뽑으려고 전국적으로 시험을 보게 되면 얼마나 낭비겠어요. 그래서 10명 이상 뽑을 때 10명 이하는 그냥 각 지청별로 인적성 검사를 통해서 뽑는다 이겁니다. 시험을 안 보고. 인적성 검사는 뭐예요? 경력사원 뽑는다 이거예요. 추가 모집할 때, 오, 우리 지역청에서 한 명 필요해. 한 명 그만뒀어. 한 명 적성 검사 봐서 경력 뽑아서 경력사원 뽑아야지. 이럴 때 인적성 검사예요. 인적성 뭐가 있어요? 그냥 형식적으로 뽑는 거죠. 그냥 경력직 내정된 겁니다. 그래서 인적성은 그냥 버리시고요. 시험 매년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년 10명 이상은 뽑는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미리 준비해야죠. 그래서 우리 직공패스만의 특별 이벤트 미리 준비하자. 그럼 우리 직공패스 카페에서 공부하신 분들은요, 오히려 더 합격의 기운이 뿜뿜하겠죠. 남들 놀 때, 남들 인적성 공부할 때 우리 포인트 잡으니까요. 아마 다른 사람들 후회 겁나게 할 겁니다. 이런 내용들 여러분 미리 알려드리니까요. 아는 게 힘입니다. 다른 사람들, 다른 카페에서 인적성 공부할 때 우리는 필기 준비하자 라고 보시고요. 필기는 상대평가입니다. 그래서 고득점 위주입니다. 그런 내용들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안내해 드릴게요. 필기시험 예상일은요, 보통은 빠르면 3월입니다. 3월, 4월 정도의 시험을 보는데 2월 달에 시험 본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시험은 3월 정도 시험을 본다. 3월 달에 대비해서 미리 준비하자. 그래서 여러분 미리 준비하십시오. 직업상담사처럼 문제은행 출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상대평가이기 때문에요. 문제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또 변형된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비해서 우리 직공패스에서 여러 가지 여러분들 쪽지 시험도 15분 쪽지 시험도 준비하고요. 또 하나 더 팁을 드리면요. 제가 발견했습니다. 덕희덕희 김덕희가 발견했습니다. 우리 직업상담의 시험 문제는요. 주로 진로학자들이 많이 나와요. 진로학자가 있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더라. 신출에서. 진로학자에 대해서 제가 파헤쳐서 이런 진로학자와 관련된 이론들을 포인트를 잡아서 여러분께 또 선물로, 합격 선물로 올려드릴 겁니다. 그리고요. 직업상담사 1급 시험 문제가 많이 나와요. 직업상담 1급 문제 제가 또 다 뽑아놨습니다. 또 공무원 시험, 직업상담사 공무원 9급 공무원 시험 문제가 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직업상담사 9급 시험 문제, 직업상담사 1급 시험 문제, 또 진로학자가 포함된 이런 문제들 지금 제가 제 이 포인트에 다 잡아놨습니다. 이런 내용들 정리해서 여러분께 아낌없이 공개하겠습니다. 그래서 3월 정도의 시험을 본다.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자. 한 달 남겨놓고 공부하면 쫓긴다. 보통 합격선을 보게 되면요. 조금 쉬운 데는 85점입니다. 평균이요. 좀 여유 있게 합격하려면 88점은 맞아야겠더라고요. 88한 점수, 88점을 목표로 여러분들 88점은 맞아야 합격이다. 그래서 국민기초생활보장법, 고용보험법, 직업, 의외로 직업 상담, 상담학 심리학이죠. 상담학 심리학, 보통 이제 직업 상담학이라고 하지만 심리학 문제도 포함됐습니다. 또 때로는 정보론에 있는 내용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NCS 내용도 또 시험에 출제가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또 팁을 드리면요. 얘는 깐니맛 똑과 문제를 갖고 올 수 없기 때문에 전년도 문제가 또 나옵니다. 그래서 전년도 문제 복원 내용들 이런 거 제가 다 준비해서 우리 직공패스에 아낌없이 여러분께 안내해 드릴 겁니다. 즉 직공패스에서 공부만 하면 88한 점수, 88은 너끈히 맞을 수 있다. 여러분 이런 자신감을 가지시고요. 미리미리 준비하십시오. 고용노동부 무기계약직 공무원입니다. 고용이 보장되고 공무원 시험입니다. 공무원 시험 우리 직공패스에서 한 3개월 정도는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직업상담사 시험처럼 문제은행 출제가 아니다. 변형된 문제가 많이 나온다. 범위가 넓다. 뭐 이런 말씀 드리고요. 시험 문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뭐 합격 전략은 문제풀이 합격 전략은 먼저 할까요? 합격 전략은 똑같은 거죠. 그래서 3개월 정도는 심도 있게 공부를 하여야 한다라고 보고요. 법 개정된 내용도 반드시 파악해야 된다. 그래서 고용보험법, 국민기초생활보장법, 법 개정된 문제들이 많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 직공패스에서는 법 개정된 문제를 별도로 뽑아서 또 문제로 올려드리고 파일로 올려드리고 또 특강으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믿고 보는 직공패스, 여러분 안심하시고 편하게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각종 정보를 엑기스 종합 선물 세트로 묶어서 또 출제 예상 문제, 아까 말씀드린 진로학자들, 또 각 과목들에 대한 엑기스 문제들, 신출 문제들, 예상 문제들 다 뽑아서 올려드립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요. 직업상담사 1급에 있는 문제들, 또 직업상담사 9급 공무원 문제들, 여기서 출제가 많이 나오고요. 진로학자 중에서 출제가 직업상 50%가 나오고요. 법 개정 내용들은 또 포인트 잡아서 알려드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꼼꼼하게 보셔야 고득점으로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론서에 명품 심화 이론서 강의를 제가 다시 올려드렸지 않습니까? 심화 이론서, 고용보험법, 또 국민기초생활보장법, 국기법 이런 내용들은요. 범위가 적기 때문에 엄청 아주 혼란스럽게 헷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함정에 빠지지 않는 방법들, 이런 내용들 우리 이론서에 제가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또 문항별로 중요한 포인트 이론서에서 다 안내를 해드렸기 때문에요. 심화 이론 강의 꼭 들어보시고 미리미리 준비된다라고 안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공부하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1번 문제 갑니다. 다음 중 생애 진로 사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먼저 옳은 걸 체크하십시오. 옳은 거. 생애 진로 사정은 호구조사죠. 호구조사. 예비 상담용입니다. 호구조사 할 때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에 기초를 뒀다. 아, 그렇구나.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 아들러의 전생애주의, 개인의 전생애주의 상담이기 때문에 개인의 전생애를 알아보려면 호구조사 해봐야 되는구나. 또 가족 내역도 알아야 되는구나. 3대에 대한 가족 내역서, 제노그램. 그래서 제노그램 생애주기 사정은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을 바탕으로 했다라고 한 꼭지 빡 잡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공부하는 건 직업상담사의 공부 방법입니다. 문제은행식이기 때문에요. 직업상담, 근데 우리 직업상담원은요, 무기계약직, 공무원 시험입니다. 상대평가예요. 그래서 여기서 변형이 와요. 근데 변형이 어떻게 오냐? 이 문제에서 변형을 갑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나오면 옳지 않은 것도 공부를 해야 됩니다. 직업상담에서 생애진로 사정은 초기 단계보다는 호구조사니까 초기 단계 하는 거구나, 예비조사구나 라고 포인트 잡고요. 가계도는 원래 행동주의 심리학, 가계도 제노그램이죠. 행동주의가 개인주의 심리학이다. 직업 가계도 제노그램이죠. 생애진로 사정에서는 여가생활, 친구관계, 일과 직업적 관련이 없느냐 아니라 있겠죠. 그래서 생애진로, 여가생활, 친구관계 등에 관련 일과 직업적인 관련이 없는 주제는 제외된다. 제외되면 안 되겠죠. 이런 주제를 갖고 호구조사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깊이 있게 들어가는 겁니다. 아들러는 일사회성이다. 그래서 일과 사회 속에서 사회적 관계를 중요시하고 또 리비도, 성적 욕구도 중요시한다. 뭐 이런 내용들을 추가로 공부해서 하나의 파트가 끝나는 거죠. 이렇게 심도 있게 공부를 해야 응용 문제가 나오더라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직업 상담원 무기계약직은요, 그동안은 응시 자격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직업상담사 2급이 필수예요. 2급을 따야 직업상담원 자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 나 공무원 하고 싶어. 문제 보니까 할만해. 근데 직업상담사가 없는 분들은요, 빨리 직공모 카페, 직업상담사를 공부하는 모임, 직공모 카페 가서 직업상담 자격증을 취득하십시오. 제가 알기 쉽게 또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직업상담사는 빠른 시간 동안 합격할 수 있습니다. 직업상담사를 따고 그 다음에 공무원 무기계약직 직업상담원을 시험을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번 갑니다. 다음 중 직업상담의 기본 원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옳지 않은 걸 봐야겠죠. 직업상담에서 가장 핵심인 요소는 개인의 심리 정서는 아니죠. 이건 2차적인 거죠. 직업상담이니까 답이 뭐예요? 직업상담이겠죠. 직업상담에 대한 문제다. 그래서 진학과 직업 선택에서 초점을 둬야 한다. 심리적 정서적은 2차 부분이다 라고 보고요. 옳지 않은 거니까 해결됐죠. 왜 옳지 않은 건지 해결. 나머지는 옳은 거죠. 이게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읽어봐 줘야 돼요. 직업상담은 진로 발달을 위해서 근거해야 한다. 당연하겠죠. 직업상담은 개인의 특성을 객관적으로 파악, 당연하겠죠. 직업상담 각종 심리검사를 통해 당연하겠죠. 아하, 그렇구나 라고 포인트를 잡으시면 뭐 이런 내용들도 추가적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보고요. 다음 중 소정 근로시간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시간 미만인 자는 1개월 소정 근로시간은 60시간 미만인 자다. 60시간 미만인 자는 뭐예요? 일주의 소정 근로시간이 15시간 미만이다. 15시간 미만인 자를 포함한다. 그래서 1개월 소정 근로시간 60시간, 일주 소정 근로시간 15시간. 이 두 가지를 외워야 됩니다. 나머지는 법이니까 볼 게 없겠죠. 이거는 바이러스니까요. 볼수록 또 헷갈린다. 그래서 60 미만인 자 이렇게 나올 때도 있고 일주 근로시간 소정시간이 15시간 미만인 자를 소정 근로시간이 정하는 근로시간 미만인 자라. 그래서 포인트 2개 잡으시고요. 그 다음 문제 가볼게요. 다음에 용어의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실업이란 근로의 의사와 능력이 없어가 아니에요. 근로의 의사 능력이 있어야 돼요. 있음에도 불구하고 취업 못한 상태를 의미한다. 한 꼭지 빡 잡고요. 나머지도 봐야 돼요. 나머지도 다 골고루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요. 피보험자란 보험가입에 가입되거나 가입된 것을 보는 근로 당연하다. 이직이란 피보험자와 사업주 사이의 고용관계가 끝나게 되는 것을 말한다. 이것도 별도로 시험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피보험자와 사업주 사이의 고용관계가 끝나게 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답이 뭐예요? 이직이다. 그래서 이 문항에서 응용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일용 근로자란 1개월 미만의 근로자를 말한다. 그렇죠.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일용 근로자 1개월 미만, 임시근로자 1개월 이상 1년 미만, 상용근로자 근로계약이 없는 근로자. 그래서 이런 추가적으로 공부를 해야 고득점을 맞을 수 있습니다. 다음 중 육아휴직급여. 육아휴직급여에 우리 직업상담사, 직업상담원은 대빵이 누구예요? 고용노동부 장관이에요. 그래서 관장하는 자 고용노동부 장관이다. 나머지는 볼 거 없고요. 볼 게 있고 볼 게 없습니다. 교수님, 여기서 직업안정기관장은 누구예요? 알 거 없어요. 6번 갑니다. 육아휴직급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옳지 않은 거. 법은 말장난 심해요. 같은 자녀에 대해서 피보험자인 배우자가 육아휴직을 부여받지 아니하면, 이게 말장난이에요. 부여받지 아니하면 아니라 부여받아요. 기본적으로 법이. 이건 개정된 내용입니다. 이건 권리예요. 육아휴직은 근로자의 권리로 부모 모두 근로자면 한 자녀에 대해서도 아빠는 1년, 엄마는 1년 사용 가능하고 육아휴직급여를 지급할 수 있다. 근데 부여받지 아니하면, 부여받는 게 권리인데 뭘 받지 아니하면요. 그럼 막 헷갈리거든요. 받지 아니하면 받는다. 끝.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부부가 동시에 같은 자녀에 대해서 육아휴직 사용이 가능하다. 법 개정 내용이거든요. 이런 문제 잘 나옵니다. 그래서 확인됐고요. 나머지도 봐야 됩니다. 육아휴직을 시작한 날부터 1개월부터 끝나는 날 12개월 이내에 신청한다. 1개월, 12개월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육아휴직 급여의 신청 및 지급에 관한 필요한 사항은 고용노동부령이다. 대통령령이 아니라 고용노동부령이다. 육아휴직 급여액은 대통령령으로 한다. 육아휴직 급여액 돈이에요. 돈 나오면 대통령이다. 이렇게 이해하십시오. 그래서 급여액, 돈 나오면 대통령령이다. 살짝 바꾸겠죠. 육아휴직 급여액은 고용노동부 장관으로 정한다. 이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육아휴직 급여의 신청 및 지급에 관한 필요한 사항이에요. 신청 및 지급에 관한 필요한 사항은 고용노동부령이 정하고 돈 액수, 급여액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돈 액수는 누가 정한다? 대통령령이다. 한 꼭지 빡 잡고요. 이런 문제들이 헷갈려요. 그래서 각 문항별로 헷갈리지 않게 공부하는 방법을 제가 강의에서 또 설명을 다 드립니다. 인적성 및 면접, 인적성은 아까 얘기했죠? 인적성 검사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인적성 검사는 그냥 경력직 뽑는 거다. 경력사원 뽑는 거다. 각 직종에서 한 명, 두 명 추가로 뽑을 때 보는 걸 인적성이다 라고 보고요. 여러분 필기시험 봅니다. 미리 준비하시고요. 면접, 우리 직업상담사에 필요한 면접들, 융통성, 또 case by case 사례들 제가 우리 직공패스에서 단독으로 유일하게 영상으로 안내해 드립니다. 공짜로, 교재만 사면 공짜로. 여러분 보세요. 직업상담은 면접 강의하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직공패스에 있습니다. 그래서 직공패스에서 미리미리 여러분들 공부 준비하시고요. 필기 합격하시고 면접까지, 면접 강의 들으시고 면접까지, 면접에 대한 합격 포인트 딱 두 가지입니다. 면접은 두 가지 봐요. 첫째, 직무 능력을 보고요. 두 번째는 인성을 봅니다. 그래서 직무 능력에 대한 대답, 인성에 대한 대답들을 어떻게 잘 해야 되는지 제가 아주 간결하고 아주 맥을 딱 짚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필기시험 다시 한번 강조하면 미리 준비하시고요. 합격하신 다음에 면접 잘 준비하셔서 우리 국가공무원, 고용노동부 직업상담원 여러분 취업하시고 아름다운 직업상담사가 되십시오. 정말로 가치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삶의 가치를 찾고 가치를 발견하고 가치를 또 꿈을 이룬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겠습니다. 그 아름다운 일에 여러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아름다운 직업상담사를 응원하면서 강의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